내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둥기, 그렇지. 아니, 건방지게 스스로 재는 거다 이러고 있네. 맹꽁아, 니가 쿨제. 임마. 니가 제일 못하고 있구만. 어? 회전격 쓰기 전에 이러면 좀 약하게 맞는 거긴 해. 어, 약하게 맞아요, 약하게. 동기 바운드 되나? 아, 벽에 안 걸렸구나, 저게. 뭐 소공 스위칭하고 블랙미러 오기 전에 픽스 없거든요. 리기검술 중초를, 어, 야, 이거 뭐야? 이상하게 중초됐다. 이면으로 잘 버텼고요. 소공 스위칭 해야 된다. 소공 스위칭. 열파천 잘 잡아야 돼. 아, 러츠 없나? 아이고. 맹용을 쓰다가 아, 잡혀버렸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산다. 픽스 나가긴 해. 어, 픽스 나가. 어, 띄우나? 둥기 스위칭. 바로 둥기. 바로 둥기. 그렇지. 야, 안전하게 하네, 안전하게. 방검 어퍼 다음에 이거 황검. 황검 마무리. 야, 이거를 참강이 둥기 실수 절대 안 하네. 이게 레인저와 견제kill 할 수 있는 에이치피거든요. 아, 또 이러면 너 뭐, 뭐 괜찮은데.
Time to die.
어, 네 마음대로, 네 마음대로. 난 뒤에 있어도 된다.
제발. 어, 좋아, 좋아. 야망! 아, 기호틴 좋았다. 데미지. 야, 데미지 뭐야? 이게 카운터 데미지라. 야, 존나 세네.
넌 내 상대가 아니야.
<laughs> 개딸깍이긴 한데. 아니, 뭐, 데미지가 익스플로더요. 음, 익스플로더. 허먹기 빨리 써야지. 어, 체이서 때문에 잘 못 쓰니까 딱 쓸 수 있을 때 써야 돼. 이러면 일 대 싸움. 이래요. 뒤에서 해주잖아, 뒤에서. 어?
스타일.
양보하지마, 양보하지마. 아이, 나, 나 안 먹어도 돼. 너희들이 다 킬 먹어도 된다. 초반 스타트 너무 좋아요. 송이가 나오는 건 뭐 확정이긴 했다. 계속 맞바 싸움에서 져가지고. 이상 변화도 빠지고 이러면, 아, 바비큐 안 맞았어요. 오케이, 강습 잘 버텼다. 하방유타 잘 깔았죠, 이거. 그 청격각 생각해가지고 밑에다가 유탄 까는 거 좋았다. 어, 이 캐논 판정 조심해야 돼. 요즘에 벽 콤보하기 어렵거든. 견제로 끝난다, 견제로. 그렇지. <laughs> 오늘 송이 좀 컨디션 많이 안 좋나? 응? 회전격 있어요, 회전격.
하이 일 일리고
아, 걸렸다, 걸렸다.
일리고
어? 블랙미러 캔슬했어. 불미캔. 이게 진짜 개세게 넣을 수 있거든요. 아, 그냥 적당하게 넣네.
일 일리고
안 맞아, 안 맞아. 그렇지. 최대한 넣죠. 최대한 넣고, 최대한 넣고 견제로 킬할 수 있는 에이치피로 만들어야 된다. 그렇죠. 퍼니셔까지. 근데 이 강기예요, 강기예요. 황수 예상해가지고. 근데 스톡이죠. 하지만 이거 점프 퀵스 쓰려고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간남이 아가리 해래. <laughs> 아니, 정말 빡쳤는데. 아니, 이걸 백스 헤드샷으로? 아, 근데 간지럽네. 저거를 기회 잡이식으로 쓰네. 이거 반잡 잡기 쓰기 전에, 그쵸, windmill 들어가야 돼. 아, 도약 키면서 퍼니셔 잘 써야 돼요. 퍼니셔 착지할 때. 퍼니셔. 아니면 도약공사. 퀵스 나가나? Windmill. 아, 누가 가지? 어? 통 났어요. 헤르샤 쓰고, 아, 꼬였다, 꼬였다, 꼬였다. 이거 머리 견제로 끝나나? 아니다. 아, 안되네, 안되네. 자, 맹꽁이. 니콜 바로 소환해, 니콜. 아, 설마요. 공포 내고 설마 원콤 나지 않겠지. 아, 발라크를 바로 켜, 바로 켜. 바로 켜. 그렇지.
때를 노렸다.
자, 할롱이. 콩을 바로 써. 나 먼저 가도 되나?
마이
이렇게 할래.
때를 노렸다. 좋은
편하게.
Alright, baby.
편하게 해라. 너 먼저 가도 되고, 나 먼저 가도 되고. 아, 오케이, 오케이. 난 어떻게 하던데? 어, 야, 차지 각 잘 들어갔네.
굳이 근접전을 하려고 하지 않죠. 어, 맹용이나 발도만 계속, 어, 계속 도망다니면서 얘는 또 발도 쿨 타임 줄거든. 발도 공격. 근접전 하면 웨폰이 좀 밀리긴 해서 난사도 있고. 어, 좋았다, 좋았다. 중기 되나? 띄우나요? 야, 빠지면서 지혈각 너무 좋았는데. 이러면 중초 됩니까? 미검수 중초 노리나? 야, 이걸 중기 중초? 스톡이 났지만 쾌로 빠르게 또 띄워주고요. 죽입니까, 이번 콤보에? 야, 중초 콤보! <laughs> 창강이. 야, 한 번에 보내버렸네. 아니, 원콤 났는데, 원콤? 원콤 야무지네.